올라가셔서 동부 주민은 못 수용을 못한다고 지금 저희 전달하러 왔다고 얘기하세요. 다시 재고해달라고 법무부에도 요청하세요.
너무 낯설어서 그럴 테고 차후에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까 봐 염려스러운 마음에서 아마.
1년이 지났는데 어떠세요? 그 좀
아, 괜찮아요. 뭐 아니요, 전혀요.
염려하는 게 있었나요?
각자 이렇게 지나고 보면 이쁘고 그리고 뭐 인상들도 좋고 예, 언제나 그냥 같이 살았던 주민처럼 그냥 편안해요. 전혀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요즘에 뭐 글로벌 시대에 누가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겠어요.
일은 있어도 할 사람들은 적고 이러니까 동구를 살리기 위해서 또 현대중공업도 살리고 그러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국민들이 다 좋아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국가의 발전을 하면 좋죠 뭐.
지나가는 거 보면은 운동 갔다 학생들 보면 저는 뭐 예쁘고 괜찮던데 그냥 이렇게 애들 가면 이렇게 손만 흔들고 그러면 애들도 막 이렇게 해줘요.
손 흔들면 같이
그래서 너무 귀엽더라고. 조금 안 됐다는 생각은 좀 가져요, 제가. 그래도 객지가 아니고 외국이잖아요. 적응하기 힘들 건 다 좀 그렇다 그런 생각. 학교 가면은 좀 편견 없이 보고 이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현장에 가니까 이제 학부모들도 만나보고 구호를 받지만 우리 아이들이 테러리스트 아이들과 한 반에서 같이 공부할 수 없다. 학부모들 책임뿐만 아니라 행정당국이나 뭐 교육당국의 책임도 있죠. 충분히 소통을 못하고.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됐나요? 다 설득을 하고 등교를 하니까 사실 생각보다는 그렇게 문제가 많지 않았잖아요. 실제 뚜껑 열어보니까 잘 지나잖아요. 1년이 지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나와 다른 생각, 다른 가치를 들여다보지도 않고 판에 박힌 고정관념과 편견으로 볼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 이게 이제 글로벌 시민의식이고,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된다면 받아들여서 즐겁게 우리 사회에 긍정적으로 공헌할 수 있게 분위기를 만들고 제도를 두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야지, 어떤 소외, 고립, 왕따 하면은 혐오가 생기고 그 혐오가 이제 커지면 어떤 사회적 불만 세력으로 크는 유럽이 실패했던 거잖아요. 그럴 필요는 없다. 울산 시민들이 사실 1년 동안에 굉장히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 친구들이 큰 문제 없이 우리 사회에 다 적응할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의 사실 역량을 보여준 거고 울산 시민이 이제 또 보여준 거죠. 제 이슬람 문화권이랑 저 지구촌 4분의 1이거든요. 20억 인구에 57개국인데 글로벌 무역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가 지구촌 4분의 1을 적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가 글로벌 전략을 얘기한다는 것은 허구죠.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테러리스트들이 아니라 테러리스트들에게 반발해서 생명을 걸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이제 선한 주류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이슬람에 대한 불필요한 편견과 오해를 없애나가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 될 거라고 이제 기대했고요. 실제로 뭐 1년쯤 지나니까 인식이 많이 바뀐 게 돼서 그런 방향이 이제 필요한 거죠. 우리 사회에 들어와 있는 그 아프가니스탄인들이 우수한 능력과 어떤 기술과 자격증이 있다면 그걸 우리 사회에 또 활용하게 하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아프간 내에서도 굉장히 엘리트들이 왔거든요. 모범적으로 그 사람들에게 기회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참 필요할 거라고 봐요. 아이들의 경우에는 만약에 부모들이 가더라도 아이들은 여기 남아서 고등교육과 대학까지 갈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교육 환경이 우리가 훨씬 좋으니까 그 친구들이 우리 사회에서 또 어울려서 직업도 갖고 있게 하는 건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한국 문화 적응시키는 지자체의 배려나 어떤 지원 뭐 이런 게 좀 체계적으로 필요하겠죠. 그런 게 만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